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한미반도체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10월 10일입니다. 10시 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오늘 역시나 어떻습니까? 급등이 나와준다라는 것이죠. 제가 이 지난주에 방송을 해드렸는데요. 10월 2일입니다. 맞죠? 한미반도체 매도 시점 아니다라고 말씀해드렸는데 이 부분이 뭐예요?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제가 계속 한미반도체를 방송했었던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인데요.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문자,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분명히 한미반도체 지난주에 또 추천드렸고요. 역시나 오늘 어때요? 10%가 아니죠. 지금 현재 거의 15% 이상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제주반도체는 또 어떻습니까? 100% 적중했다라고 했는데 어때요? 급등해버렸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을 굉장히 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언제 추천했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진작에 이미 추천이 나갔죠. 뭐 이런 종목도 나갔고요. 실제로 요 LG 디스플레이도 오늘 급등 나왔죠. 요렇게 돼 있는데 처음에 이제 한미반도체를 우리가 83,700원부터 사라 그랬어요. 여기서부터 모았으면 벌써 한 40% 정도의 수익은 아마 나왔을 거다. 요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한미반도체를 추천해 왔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라고 해가지고 추천주 추천가, 추천 사유, 매도 사인 드릴 때까지 보유 의견 드렸잖아요. 결국엔 어때요? 여기까지 우리가 끌고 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만큼 저희가 이렇게 추천주를 잘 드리고 있으니까 나도 한번 받아봐야지 하시는 분들은 010-8298-7761입니다. 한미반도체 문자, 문자, 문자 보내주세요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설명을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주 받아가시고 또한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지금이라도 매도 시점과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 매수 시점이 궁금하다 하시면 010-8298-7761이니까 한미반도체 문자, 문자 보내주시라고요. 아시겠죠?
한미반도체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TC 본더를 하고 있습니다. 이 TC 본더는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의 납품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 TC 본더 시장에 아니죠. 요렇게 되고 있고, 이 TC 본더를 통해서 HBM을 만들어냅니다. 요 TC 본더를 SK와 마이크론이 받고 있고요. 역시나 SK와 마이크론이 HBM을 만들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HBM은 뭐예요? AI의 핵심입니다. 이 HBM을 엔비디아가 만들어 내고 있죠. 요거를 어쨌든 받아가지고 HBM을 받아서 엔비디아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런 구도인데, 지금 현재 이 HBM 시장에서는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SK가 1등, 그리고 마이크론이 2등입니다. 3등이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는 한미반도체 말고요, 다른 회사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어쨌든 대체로 이 3파전인데, 여기서 이제 두 군데 바로 SK와 마이크론에 납품을 할 수 있는 회사가 바로 한미반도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지금 지수가 벌써 3616선으로 가고 있는데요. 중요한 사실은 다른 업종들은 잘 움직이지도 않는데 지금 반도체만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나 한미반도체가 있더라고 하는 사실이죠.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우리가 굉장히 크다라고 했었던 하이닉스가 또다시 10% 급등해 버린다는 것이죠. 삼성전자도 5%씩 올라갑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한미반도체가 안 올라갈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지금 시장 어쨌든 반도체 쪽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반도체 종목들이 날아가고 있다라는 데는 이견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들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역시나 지금은 조금 비싸다, 곧 살짝 비싸다라고 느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반도체에 투자하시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어쨌든 TC 본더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데 올 3분기에 영업이익이 최대 실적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전망들이 이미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비록 오늘 한미반도체가 15% 올랐다라고 하지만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덜 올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 조금 더 보유해도 괜찮은 종목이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겨우 상승 초입부 정도에 들어왔을 뿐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왜? 앞으로 HBM이 핵심이 될 거니까요. 이 중심에는 한미 반도체가 맨 앞에 서 있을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그 다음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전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